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놀고 먹으며 남친에게 취집하려는 여친과 결혼할 때 집을 당당히 요구하는 여친 어머니에게 사이다를 날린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미혼 남자입니다. 얼마 전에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의리 없는 놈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점이 마음에 걸려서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제가 취준생이었을 때 여친을 처음 만났습니다. 집 앞에 있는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자소서도 쓰고 그랬었는데 여친은 그곳의 알바생이었습니다. 매일 가다 보니 친해졌는데 여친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전문대 학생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학교 학생들의 안 좋은 점들을 많이 봐와서 선입견을 가지고 여친을 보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여섯 살이나 어린 여친과 그냥 알고 지내는 정도로 지내려고 했는데 사귀는 사이가 된 것이었죠. 연애 초반에 여친이 제가 다니던 학교에 온 적이 있는데 저희 학교를 둘러보더니 자기도 이 학교를 다니고 싶다고 하더군요. 여친이 다니던 학교는 건물 하나 덩그러니 있는 학교였거든요. 얼마 뒤에 여친은 저에게 편입시험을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스물한 살밖에 안 되었고 일 년 열심히 준비하고 편입을 하면 졸업할 때 나이도 많지 않을 것이니 꼭 해보라고 했습니다. 대학 편입 영어 시험이 어렵잖아요. 제가 토익을 본 지가 좀 지나서 마지막에 본 시험 성적이 말소되어 겸사겸사 여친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는데 저에게 모모에게로 해석이 되는 것이 왜 목적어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이런 식으로 쓰인다고 설명을 해줬더니 짜증난 표정으로 그냥 목적어면 목적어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공부하기 싫어서 책에다가 짜증내는 중딩들을 과외할 때 몇 번 봤는데 그 느낌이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한다길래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저는 취준생이었고 여친은 알바하면서 돈을 조금이라도 벌고 해서 데이트 비용은 여친이 많이 냈습니다. 저도 남자라고 나중에 꼭 갚겠다고 생각했었죠. 여친은 주말에는 카페 알바를 하고 평일에는 학교를 다니며 공부를 했습니다. 여친은 가끔 스트레스 푼다고 한 달에 한두 번 친구들과 만나서 술 마시는 것을 제외하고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취업이 되었고 여친은 편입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습니다.
저는 한 번 더 해보라고 했습니다. 여친은 아니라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편입시험을 공부해봤으니 공무원 시험에서 영어는 금방 할 거고 다른 것들 열심히 공부하면 될 것이라고 하면서요. 그래서 해보라고 했습니다. 취준생일 때 여친이 데이트 비용을 거의 책임졌던 것이 고마워서 여친 공부할 때 인강비, 책값, 독서실비, 노트북 등을 제가 책임져 주었습니다. 거기에 밥값하라고 어느 정도 용돈까지 주었는데 언젠가부터는 여친은 제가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일 년, 길어봐야 이 년이라고 생각했는데 사 년이 되도록 여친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말로는 아깝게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얼마 전에는 제 자취집에서 저보고 얼마나 모았냐고 하더군요. 통장을 보자고 하는데 정말 어이없었습니다. 저 여친에게 취업한 이후 지금까지 차 한 대 값 쏟아부었습니다. 한 달에 여의치 않으면 삼십, 좀 여유되면 오십 정도 주고 거기다가 만나면 가끔 필요한 책, 옷, 화장품 다 사줬어요. 보잘것없던 취준생을 한참 어린 여친이 데이트 비용을 내주면서 사귀어 줬으니 이 정도는 당연히 제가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몇 년 전부터 여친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가끔 연락도 드리고 살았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여친 부모님이 자꾸 결혼하라고 하시더군요. 아직 여친이 나이도 어리고 저도 아직 자리가 확실히 잡히지 않아서 좀 더 있다가 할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가지고 여친은 저에게 기분 나쁘다고 엄청 뭐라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부터 여친과 여친 어머니는 저에게 자주 결혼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여친과 당연히 결혼을 하게 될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하며 결혼을 천천히 생각해보자고 여친 어머니와 여친에게 대답을 하고 그랬습니다. 올해 들어서부터 여친은 공무원 시험도 포기하고 취업할 생각도 안 하고 술만 먹으며 살더군요. 거기에 저만 보면 결혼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여친 어머니는 한술 더 떠서 결혼을 하면 저희 집에서 당연히 집 한 채는 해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시며 여친이 돈을 모아놓은 것이 없으니 혼수는 제가 모은 돈으로 하라고 하시더군요. 하던 공부도 포기하고 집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매일 저녁마다 술 먹어서 가슴보다 배가 더 나온 여친이지만 그동안 지내온 정도 있고 해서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확 깨더군요. 그래서 여친 어머니의 말에 대답을 못하고 황당해하고 있었는데 그날 여친이 저에게 왜 대답을 시원하게 못하냐며 막 뭐라 하더군요.
그래서 솔직히 말했습니다. 우리 집이 아들 결혼할 때 집 한 채 척하고 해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집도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으로는 집을 사기에는 턱없이 모자라다고요. 그랬더니 여친은 그래도 자기 엄마에게 시원스럽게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저에게 심하게 화를 냈습니다. 이때 정말 여친에 대해 오만정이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여친이 또 결혼을 하면 어쩌고 하길래 결혼은 좀 더 있다가 생각하자고 결혼 얘기 듣는 거 지겹다고 했더니 마음이 변했네 어쨌네 하더군요. 그런 게 아니라고 달래서 집에 보냈습니다. 그날 여친 어머니가 전화를 하시더니 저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와서 나 몰라라 하냐고 하시며 저희 부모님까지 들먹이는데 정말 말이 안 나오더군요. 그래서 제가 여친 어머니에게 헤어지겠다고 했습니다. 편입시험 공무원 시험 다 떨어지고 저에게 취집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부담스럽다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어머님 말씀대로 저희 부모님이 집도 해주시고 제가 모은 돈으로 혼수도 다 하면 여친이 평생 저희 집에 일 있을 때마다 일 다 하고 어머님과는 자주 보지 못해도 되는 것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그게 말이 되냐고 하더군요. 그럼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친은 취집시험에서 불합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전부터 여친 어머니 말씀이 좀 걸다고 생각했는데 저에게 그날 그렇게 온갖 쌍욕을 하실 줄은 몰랐네요. 여친도 그날 저에게 전화를 해서 저만 믿고 있었는데 자기를 배신했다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어쨌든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여친과 헤어졌는데 저도 마음이 좋지는 않죠. 제가 여친 공부하는 동안 미래의 내 아내에게 투자를 한다는 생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여친과 결혼할 미래를 생각하며 살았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연애 초기 제가 취준생일 때 여친이 그 어린 나이에 알바를 해서 번 돈으로 저와 데이트 비용을 책임졌던 것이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여친이 놀고 먹으며 저와 결혼해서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어머님이 저에게 심하게 말을 한 것이 있어도 연애 초기를 생각하면 제가 헤어지자고 한 것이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제가 의리 없는 놈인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마음 정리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어떠신가요? 제가 의리 없는 놈인가요? 머리가 아픕니다. 가족들에게 말하면 무조건 제 입장에서만 말할 것 같아서 제삼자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알고 싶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딜레마네요. 정말 만남과 헤어짐이 쉽게 이루어지는 요즘에 이런 고민을 하는 자체가 쓰니님이 좋은 분이라는 증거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